안녕하세요 리리 여러분. 여름에 이제 도시락만큼 더 고민되는 게 이제 나의 스타일링인데 오늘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짠! 제가 입은 이 첫 번째 스타일링은요, 굉장히 보자마자 푸릇푸릇한 뭔가 새싹을 연상케 하는 코디입니다. 이렇게 짧은 상의에 연 청바지로 코디해봤어요. 그리고 이 귀여운 가방에 또 빠질 수 없는, 요즘 많이 들고 다니시잖아요. 이제 기능성만 뿐만 아니라 이렇게 같이 코디로도 쓰는 이렇게 헤드셋까지 준비했어요. 이 소재 자체가 굉장히 스판이 아주 쫀쫀해요. 그래서 이 팔뚝도 보시면 두꺼운 팔뚝도 커버 가능한 만큼 아주 굉장히 쫀쫀하고, 이 피부에 이렇게 닿는 이 느낌 자체도 굉장히 부드럽고 여름 소재라서 굉장히 시원해요. 디자인을 보시면 이게 똑딱이 버튼으로 한 번에 입고 벗을 수 있게 굉장히 편리하고, 이 귀여운 이게 카라도 여기 쇄골 밑에까지 내려오니까 조금 더 목도 길어 보이고, 또 이런 이 정도 컬러감은 또 사진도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좀 이 컬러를 조금 추천드리고 싶고, 상의를 좀 짧게 입었지만 또 이렇게 좀 하의에 올라오는 연청에 코디해가지고 이렇게 앉았을 때도 나의 배가 볼록 튀어나오거나 막 이렇게 살짝 부끄러운 상황이 일어나진 않을 만큼 나의 배 커버도 잘해주고, 이렇게 귀엽게 입었으면 밑에를 조금 무겁게 입는 것보다는 저처럼 이렇게 반바지로 입으면 조금 더 전체적으로 스타일링이 더 살아날 것 같아요. 여름 세트 데님으로 입어봤어요. 이렇게 치마에 깔끔하게 떨어지는 이렇게 셔츠, 이렇게 단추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또 어깨에 보시면 이렇게 살짝 이렇게 퍼프가 들어있어서 굉장히 러블리해 보이는, 또 팔도 낙낙하게 나와 있고, 이제 팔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 않나요? 리리앤코라면? <laughs> 이렇게 컬러 자체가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아, 또 데님이라서 너무 뭐 무겁거나 좀 두꺼워서 덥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 걱정 no no. 굉장히 가볍고 뭐 속옷이 비칠 만한 이제 얇음은 아니고 굉장히 적당한 비침입니다. 피크닉으로 이제 한강도 많이 가시지만 또 이제 놀이동산도 많이 가잖아요. 저는 이제 놀이동산 갈 때 이렇게 입는 걸 굉장히 추천드려요. 또 교복도 많이 입으시잖아요. 남들 다 같이 교복 입는 것보다는 우리는 리리앤코를 사랑하는 사람들로서 살짝 좀 개성이 담긴 이렇게 리리앤코 투피스 세트로 입는 게 조금 더 트렌디하지 않을까 싶고요. 또 여름이면 빠질 수 없는 이 데님 또 한 번쯤은 이렇게 세트로 입어줘야 또 굉장히 센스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놀이동산 가면 치마가 불편하지 않을까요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아 제가 그러면 또 추천 안 드리죠.
이게 치마같이 보이지만 또 바지예요. 안에 굉장히 활동성도 높여주는 치마 바지로 이루어져 있고, 또 피크닉 가서 또 불편하면 안 되니까 자전거를 타도 되고 놀이기구를 타도 되고 그럴 때 전혀 불편함 없는 고무줄 밴딩 처리가 돼 있고, 또 상의도 굉장히 낙낙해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셔서 따로 입고 또 세트로 입고 또 피크닉 갈 때도 입고 데일리 갈 때도 입고 뭐 어떤 장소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만한, 이제 무난하게 아, 너 옷 잘 입었다 이런 소리 한 번쯤은 들을 만한 그런 데님 세트입니다. 짜잔! 짠! 이번에는 올 여름 또 빠질 수 없는 카고 팬츠를 코디해봤어요. 개인적으로 좀 너무 마음에 드는 카고 팬츠인데, 이제 카고 팬츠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데님보다는 좀 다른 원단, 어, 뭐 카키나 뭐 이런 다양하게 뭐 트레이닝으로도 많이 나오지만 전 개인적으로 조금 데님 팬츠가 좀 데일리로 많이 입게 되는 것 같아요. 이 팬츠는 또 일단 포켓도 일단 카고 팬츠인 만큼 포켓도 굉장히 넓고 제가 손이 엄청 큰 편인데도 아주 쑥쑥 들어갈 만한 빅 포켓에 또 길이도 굉장히 낙낙해요. 또 요즘은 좀 발등을 살짝 덮어줘야 또 트렌디하다는 거 아시죠? 또 굉장히 길이도 길고 또 통 자체도 제가 아주 굉장히 튼실한 하체 통통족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뭔가 낙낙해가지고 더 힙해 보이고 나의 복부도 <laughs> 나의 통통한 뱃살도 이제 커버도 가능하고, 또 컬러 자체가 또 좀 밝은 옷에 코디를 하면 더 장점이 살아날 만한 이런 컬러인데, 저처럼 이렇게 아주 굉장히 푸릇푸릇한 상의 입으셔도 되고, 뭐 이런 컬러는 뭐 핑크나 화이트 좀 밝은 계열에 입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모자에 딱 코디하면 굉장히 영해 보이고 유행을 이제 뒤처지면 안 되니까 또 그걸 또 굉장히 신경 쓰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짠! 이번에는 굉장히 캐주얼하게 스타일링을 해봤어요. 사진을 잘 찍기 위한 또 꾸미는 이제 스타일링도 있지만 좀 편안하게 힐링하러 갈래 하는 그런 느낌의 옷으로 입어봤는데 또 멋은 또 빠질 수 없죠. 청치마에 또 진짜 저는 이 상의를 입어보면서 놀랐던 게 너무 가벼운 거예요. 이제 이렇게 꾹 구기면 되게 그 종이 느낌처럼 굉장히 가벼웠고, 제가 입었을 때 진짜 좀 부드러운 촉감이 일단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일단 이렇게 또 요즘 또 트렌드인 이렇게 더블 지퍼 위아래로 굉장히 이렇게 캐주얼해 보이지만 어떻게 지퍼 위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힙해질 수 있는 그런 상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이 상의 또 스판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굉장히 스판덱스한 이 소재라서 또 이제 사이즈가 좀 상체에 또 살이 좀 있은 분들 아니면 슬림 핏으로 날씬해 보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 싶고, 위아래로 이렇게 지퍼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힙하게 입고 싶은 분들은 지퍼를 조금 이용해서 스타일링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연 청치마에 코디 하시면 어렵지 않을 것 같고, 이 컬러 자체가 코디가 어렵지 않은 컬러예요. 그래서 뭐 청바지나 뭐 화이트 팬츠 어떤 하의에도 잘 어울릴 것 같은 상의입니다. 전에는 이렇게 긴 화이트 팬츠를 코디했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반바지로 한번 코디를 해봤어요. 화이트 팬츠에 또 핑크 조화는 실패할 수 없는 조화죠. 이렇게 핑크와 화이트. 굉장히 얼굴도 화사해 보이고 저처럼 이렇게 좀 핑크 베이스로 메이크업을 하신다면 진짜 어, 내가 주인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깜찍한 가방과 함께 또 이게 니트를 보시면 이게 까바, 까베기 패턴으로 돼 있어요. 저는 이게 스트라이프만큼 까베기도 굉장히 체형을 좀 많이 보완해주는 그런 니트 짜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또 팔뚝도 좀 덜 부해 보이고 또 이게 굉장히 쫀쫀하고 굉장히 부드러워요. 저는 이제 조금만 이제 자극이 가면 좀 트러블이 많이 나는 피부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자극적이지도 않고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게 계속 입고 있어도 뭔가 착 달라붙는 그 기분 때문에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고, 단추가 이렇게 쫙 또 핑크로 달려있어서 굉장히 러블리한, 그리고 제 손톱처럼 제가 요즘 빠져있는 게 핑크인데 굉장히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바지도 이렇게 좀 하체 통통하신 분들은 긴 바지만 선호하는 것보다는 이제 저처럼 과감하게 반바지 입을 때 너무 짧은 게 아니라서 더 부담스럽지도 않을 것 같아요. 짠! 이번 코디는 인생샷 좀 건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모자에 굉장히 전체적으로 플라워가 들어간 블라우스에 또 여름에 빠질 수 없는 화이트 팬츠를 코디해봤어요. 일단 이 블라우스가 정말 이렇게 많이 파여 있지만 그래도 이 어깨에 고무줄도 그렇고 딱 잡아주는 게 있어서 불안한 건 없고, 이렇게 리본이 또 이렇게 굉장히 귀엽게 달려있어요. 리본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셔링이 쫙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바스트가 좀 빈약하시다 하는 분들한테 또 이런 옷을 입으면 조금 더 또 볼륨감 있어 보일 수 있고, 어깨뿐만 아니라 팔뚝에도 고무줄이 들어가 있어요. 상체에 좀 살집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블라우스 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컴플렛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허리에서 딱 잡아주고 옆에서 쫙 퍼지는 이 라인이 돼 있어서 또 이제 나의 굉장히 잘록한 허리는 또 부각시켜주되 또 나의 부러운 뱃살은 또 감춰주는 그런 디자인의 블라우스입니다. 또 이렇게 입으면 진짜 어떻게 찍어도 인생샷은 진짜 많이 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화사해 보이고 또 여름하면 빠질 수 없는 이렇게 화려한 패턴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제가 입은 룩은 이렇게 세트예요. 또 리리앤코는 또 투피스 맛집이잖아요. 점프수트 같이 굉장히 딱 떨어지는 그런 반바지 반팔 세트예요. 싸게 단추로 돼 있어서 단추가 또 따로 놀면 너무 이쪽으로 또 시선이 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게 예쁜 포인트인 것 같고, 또 팔 보시면 굉장히 낙낙해요. 또 팔뚝이 또 커버가 된다는 거. 저는 이 리리앤코 상의 보면 이 팔뚝부터 좀 보거든요. 내 팔이 맞을까? 근데 리리앤코 옷을 입으면서 한 번도 이게 안 들어가거나 뭐 활동할 때 불편하거나는 아직 없었어요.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귀엽게 볼륨이 들어가 있고, 저는 이 세트가 정말 마음에 드는 게 이 상의뿐만 아니라 바지가 너무 편하다는 거예요. 이게 벨트 포인트가 있는데 벨트가 있으면 좀 불편하지 않을까요? 하시는 분들이 있, 있으실 텐데 또 뒤에 또 밴드, 고무 밴드 처리가 돼 있어요. 피크닉 갈 때 평소보다 좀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그럴 때도 걱정 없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는 이 컬러예요. 저는 이제 좀 여름이다 보니까 좀 많이 탔는데 이 카키는 여름 카키라서 그런지 탄 피부도 또 밝은 피부도 모두 잘 어울릴 것만 같은 카키입니다. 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올 여름도 리리앤코와 함께 인생샷 많이 남기시고 추억 많이 쌓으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저희 리리앤코가 정말 많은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어요. 앞으로 영상도 진짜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고 꾹꾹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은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안녕!